일어나 걸어라 찬란한 자유를 향해 태극기 높이 들고 멸공의 깃발을 저 하늘 높이 뻗어라. 자유의 행진을 하리라. 피 묻은 땅 위에 맹세가 살아있고 고요한 새벽에 진실이 울었네.
짐승의 입술은 거짓을 외치니 다시 이 땅을 지켜나가자.
일어나 걸어라 찬란한 자유를 향해 태극기 높이 들고 멸공의 깃발을 저 하늘 높이 뻗어라. 자유의 행진을 하리라. 누군가 쓰러져 길을 만들고 누군가 외쳐서 불씨를 지켰어.
피로 쓴 이름을 가슴에 새기며 모두 일어나 걸어나가자.
일어나 걸어라 찬란한 자유를 향해 태극기 높이 들고
태극기 높이 들고
공의 깃발을 저 하늘 높이 뻗으라.
자유의 행진을 하리라. 일어나 걸어라 찬란한 자유를 향해 태극기 높이 들고
태극기 높이 들고 통의 깃발을 저 하늘 높이 뻗어라.
자유의 행진을 하리라. 일어나 걸어라 걸어라 찬란한 자유를 향해
태극기 높이 들고
태극기 높이 들고
깃발을 저 하늘 높이 뻗어라. 자유의 행진을 하리라.
일어나 걸어라 자유를 향해
태극기 높이 들고
태극기 높이 들고
깃발을 저 하늘 높이 뻗어라. 자유의 행진을 하리라.
일어나 걸어라
자유의 행진을 하리라.
네, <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세요. 탑입니다. 자, 일월 육일 화요일 날 아침 방송 여러분과 함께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방송은 어, 어제 어, 이천이십육 년 어, 자유민주당 위헌정당 해산 국민운동본부가 어, 공식적인 일정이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국립묘지 현충원 참배를 시작으로 어, 오후에 단배식까지 어, 공식 일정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그에 대한 어, 어제 어, 간단한 브리핑을 좀 드리는 그런 시간으로 가져갈 거고요. 오늘부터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일정들이 좀 숨가쁘게 어, 바로 진행이 된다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있는 이제 부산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이제 완전히 어, 뭔가 변화가 되는 획기적인 일들이 바로 진행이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특히 우리 국익포럼 일, 이, 삼 계몽단 그리고 위헌정당 해산 부울경 우리 회원님들은 이제부터 이제 어, 신년새 어, 적토마, 아, 적토마, 아, 붉은 말의 해 병오년에 아, 이제부터는 정신 바짝 차리고 함께 아, 움직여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어제 어, 국립묘지 현충원에 저희들이 참배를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에 참배를 했습니다. 어, 부산에서, 부산에서는 아침 여섯 시, 여섯 시, 어, 케이티엑스, 그리고 또 김해공항에서 비행기 편으로 어, 이렇게 또 출발하는, 어, 인원도 있었고요. 어, 일정이 그래도 업무를 하는 중에도 이렇게 애정을 가지고 함께 참여해 줬던 우리, 어, 부산의 사무국장, 그리고 청년위원장, 그리고 서울의 본부장님, 어, 그리고 서울의 또 우리, 어, 회원님 이렇게 참여해 다시 한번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전국에서 이제 각 시도, 어, 본부장, 어, 위원장님들 이렇게 함께 참여를 해주셨고, 어, 중앙당의 이제 고문단, 고문단님들 해서 전체적으로는 한 삼십여 분이 넘는, 어, 분들이 참여를 하셨습니다. 자, 어제, 어, 우선은 이제 전체적인 참배를 하고, 어, 동선이 이제 박정희 대통령, 어, 묘소를 먼저 참배를 하고 이제 입구 쪽에 있는 이승만 대통령, 어, 묘소를 참배하는, 어, 순으로, 어, 이루어졌습니다. 어, 박정희 대통령, 어, 이승만 대통령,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 두 번의, 에, 그 얼을 되살려서, 어, 올해에는 꼭 자유대한민국이, 어, 우리가 희망하는, 뜻하는 그 모든 일들이, 어, 우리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희망하고 바랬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자, 아, 오늘, 어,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한 두세 가지가 될 것 같은데, 첫 번째입니다. 어, 고영주 자유민주당 대표께서 그동안, 어, 우파 정당, 어, 원외 정당이 되죠. 어, 그래서 자유통일당, 자유민주당, 우리공화당, 그리고 자유와 혁신, 이 네 개 정당, 원외 정당인데, 어, 이 네 개 정당을 통합을 시키려고 어, 고영주 대표께서 모든 걸 내려놓고 어, 헌신을 하고 어, 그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연말에는 우리 공화당 어, 자유와 혁신은 어, 동참을 하겠다 이렇게 표명을 해서 어, 고영 대표께서 어, 자유통일당만 그러면 합류를 하면 이제 사당이 통합이 되니까 아, 발빠르게 그렇게 진행을 하자 하고 우리 쪽에서 그런 제안을 했더니, 아, 어제, 어제, 어, 결정적인 이제, 어, 일들이 또, 어, 일어났습니다. 획기적인 일이 일어났는데, 어, 이걸 어떻게 참 안타까운 부분인데, 오히려 지금 우리 공화당 자유와 혁신은 빠져버리고 자유통일당과 아, 자유민주당이 하나가 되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와 어, 모타리 정권 어, 이재명이 어, 퇴진 어, 시민단체 연대 기자 회견을 이제 뜻을 같이 해서 자유통일당, 자유민주당, 자유민주당, 자유통일당이 하나가 되어서 어, 이렇게 목소리를 내는 걸로 그렇게 어, 어제 결정이 되었습니다. 새벽에 결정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소식은 우리 어, 시청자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접하는 소식이 될 거고요. 일월 구일 모레 금요일 날 세 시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합니다. 기자회견을 합니다. 아, 어제 갔다가 <laughs> 어제 밤늦게 제가 집에 도착하니까 열두 시가 넘었더라고요. 아, 그렇게 해서 뭐, 아유, 오늘 아침 방송 체력이 될까 했는데 감사하게도 어, 오늘도 평소 일어나는, 어, 제가 일어나는 시간에 눈이 떠져졌고요. 어, 아무튼 여러분께 이런 소식들을 발빠르게 전해야 되겠다 해서 제가 아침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어, 아침에 목소리가 그래도 이제 살아나는 거 보니 거의 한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아, 기침은 아직 좀 있네요. 정도 이렇게, 음, 돌아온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일러드립니다. 일월 구일 날 금요일 날 오후 세 시 자유민주당, 자유통일당, 자유통일당, 자유민주당 이 두 당이 함께 뜻을 같이 해서 연대해서 가는 걸로 그렇게 결정이 됐고, 너무너무 아쉬운 게 우리 정당 자유와 혁신도 빠르게 함께 합류를 하기를 아, 간절히 원합니다. 아, 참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어, 송년회 때는 분명히 우리 공화당 어, 자유와 혁신이 함께 하겠다 해서 고영 대표께서 그렇게 노력을 하고 그렇게 협의를 받고요. 그렇게 어, 사무총장급에서 이렇게 어, 얘기도 나누고 간담회를 했었는데, 해가 바뀌면서 어떤 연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어, 이 두 당은 어, 각자 뭐 자기들 목소리를 낸다고 하니까 참 아쉽습니다. 그게 뭐 중요하냐, 하나로 뭉쳐갔으면 좋겠다 하는 그 고영주 대표의 간절한 그 바람이 어, 흐트러졌지만, 뭐 실질적으로 어, 이렇게 보면 자유통일당, 그나마 자유민주당이 당의 정체성을 가지고 그 다음에 투쟁력 있게 어, 좀 싸워왔던 그런 정당이면 아마 여러분들이 어, 판단을 하시리라 생각하고요. 뭐 무엇보다도 자유민주당은 그래도 뭐 우리의 어떤 욕심을 어, 표방하고 뭐 표현하고 나타내고 그런 적은 없습니다. 항상 어, 전체가 하나가 되기를 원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 어, 가장 어, 자유민주당이 잘했던 거는 현수막 어, 달기 운동도 그게 지금 국회에서 어, 지금 제재를 가하는 그런 상황까지 왔는데 아마 그게 충격이 컸던 모양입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현수막에 대한 부분도 제재를 하고 들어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위헌정당 해산, 어, 더불어민주당이 헌법을 위배하고 있기 때문에 위헌정당으로 해산을 시켜야 된다 하는 그 운동을 시작을 했고요. 중추적인 역할은 고영주 대표, 뭐 문재인은 공산주의자야 하고 이렇게 당당하게 싸워서 이겨서 뭐 결국은 공산주의자라는 게 맞다는 법원의 판결을 받아냈고, 그렇게 투쟁을 했던 분이 바로 고영주 대표입니다. 자, 우리 이재춘, 이재춘 상임 대표님 고령에도 불구하고 어제도 함께 끝까지 일정들을 다 소화하셨고 참으로 감사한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아, 한 분 한 분들 어, 참 감사하게도 다행히 작년에 너무 추워서 제가 너무 떨었습니다. 작년에는 사실 내복도 안 입고 했는데 올해는 작년 생각이 나서 제가 내복도 한 벌 사 입고 그렇게 갔는데 다행히 감사하게도 올해는 어, 날씨가 그나마 포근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현충원 정문 앞에서 어, 단체로 어, 찍었던 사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이승만 어, 박정희 대통령 어, 쪽으로 이제 참배를 올라갔습니다. 아, 여기는 어, 지금 음, 이승만 대통령 묘소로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어, 또 참배를 했고, 고영 대표님, 이재춘 대사님, 노영우 중앙고 애국동지회 회장님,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엠비씨 전 어, 기자님, 어, 오율자 교수님 어, 등등, 그 뒤편에는 제가 어, 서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우리 고문단 어, 해서 어, 참배를 하는 모습입니다.
자, 어제 어, 이제 참배식을 마치고 어, 당사로 이제 복귀를 해서 어, 어제 이제 담배식, 담배식의 장면입니다. 어, 여기에 이제 어, 각 시도 어, 위원장들, 본부장님들, 그리고 고문단, 어, 어제는 또 우리 상임 대표님 이재춘 대사님하고 뭐 하다 보니까 제가 중앙에 섰는데 참 뭐 미안하고 죄송하게도 어, 그래도 작년 한 해 부산이 많은 우리 회원님들이 열심히 활동을 해줬던 그 덕택으로 중앙에서 메인에서 <laughs> 케이크를 제가 어, 자르게 되는 영광을 어, 받았습니다. 어, 이정신 오이 박사 어, 단장님, 그리고 옆쪽은 우리 전 어, 경북경찰청장님, 그리고 어, 속초 강원 본부장님, 경남 본부장님, 이쪽으로는 고영주 대표님, 인천 위원장님, 예, 그리고 노영우 어, 중앙고 애국동지 신동춘 박사님, 어, 현고문님, 예, 예, 강원도 본부장님이시고 사무총장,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어, 케이크 커팅을 한 장면입니다. 자, 케이크 커팅이 끝나고는 이제 샴페인, 어, 샴페인을 어, 일단 뭐 일찍 축포를 터뜨린지는 모르겠지만 어제 이걸 터뜨리고 난 다음에 어제 새벽에, 아, 오늘 새벽이 되죠. 어, 자유통일당과 자유민주당이 그래도 이 두 정당이 뜻을 합쳐서 어, 이번 주 금요일 날 어, 기자회견과 함께 어, 연대를 하는 것으로 어, 그렇게 결정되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재춘 우리 상임 대표님, 고영 대표님, 또 영광스럽게 제가 어, 이 자리에 어, 같이 어, 축포를 터뜨리는 그 영광을 제가 어, 받았습니다. 어, 이 모든 것은 어, 우리 또 부산의 국익포럼 일, 이, 삼 계몽단 우리 회원님들의 어, 노력과 어, 그 의미를 되새기는 그런 자리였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 이제 사진은요, 어, 어제 그 담배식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어, 우리 이제 부산 팀들이 따로 어, 미팅을 좀 했습니다. 미팅을 했던 이유는 어, 유월 삼일 어, 지방선거, 지방선거에 대해서 부산시당 위원장으로서 부산시에 어, 저희들은 어떻게 에, 정책적으로 선거에 대비할지 그에 대한 대안 부분을 어, 중앙당과 같이 이렇게 어, 의논을 교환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그에 대한 부분은 아직, 어, 여러분께 발표하기는 좀 그런데 아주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좋은 방향으로, 어, 결정이 되었고, 부산에서, 어, 지금 뭐 자유통일당하고의 또 오늘, 어, 새벽에 이런 또, 어, 연합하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에 그 부분도 지금 감안을 해서 제가 아직 발표하기는 좀 그런 부분이 있는데, 아무튼 좋은, 어, 결과로 어저께 회의가, 어, 마무리가 되었고요. 앞으로 이제 청년 단체들과 함께 교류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번 주 목요일 날, 목요일 날, 아, 팔 일 날이 되는데, 거기에 이제 국가의 미래는, 어, 청년이 주인이다 하는 슬로건으로, 어, 행동하는 청년, 어, 이런 청년, 어, 단체가 출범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어, 여러 가지 맞물린 게 이게 착착착착 이렇게 진행이 되는 그런 상황들이 전개가 좀 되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목요일 날 행사가 끝나면 또 금요일 날 프레스센터에서 세 시에 있는 기자회견에, 어, 저도 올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또, 어, 되는, 어, 그런 일들이 바로바로 진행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부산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일정들이 또 전개가 되는데, 아, 어제, 어제 이제 세 번째 마지막 부분에서, 어, 제가 또 이렇게 또 하나의, 어, 뭐, 십자가라면 십자가일 것이고, 또 하나의, 어, 또 막중한, 어, 책임을 또 부여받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어, 결정이 완전히 되고 난 다음에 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게요. 말씀을 드릴 거고, 아무튼, 어, 좋은 일들이 어제 잘 마무리가 되고 잘, 어, 대화가 되었고, 이제 이천이십육 년은 우리가, 어, 전진을 하는 그런 한 해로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침에 여러분께 이렇게 짧게 인사를 드리는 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하루도, 어, 여러분들 정말 이제 새해가 벌써, <laughs> 벌써 육 일입니다. 육 일. 어, 훌떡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 한 해에는 정말, 어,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선에서, 어, 진짜 눈치 보지 않고 용기 내서 함께 뛰는 그런 해로 기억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사진은 이제, 어, 여러분들 보기에 왼쪽 편에 이제 사무국장, 임철민 사무국장, 그리고, 어, 이제 사무총장, 어, 그 다음에 공대표, 어, 저, 그리고 정가람 청년위원장, 그리고 현영, 지현영인가? 아, 내가 이 성을 또, 아, 요즘 가물하네. 우리 현영 회원님 좀 미안하네. 어제 저 이제 서울의 위원장님으로 위촉이 되었는데, 아무튼 우리 현영 위원장님 뭐 든든합니다. 아, 그래서 어제 부산 멤버들, 그리고 서울의 본부장님, 본부장님, 아유, 오전부터 참 어제 늦은 시간까지 참으로 고생이 많으셨다 하는 말씀 전해드리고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아침 방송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멸공 감사합니다.